네, 반갑습니다. 자, 마니행정학 1일 1제. 자, 오늘도 한 문제를 토대로 해서 또 차곡차곡 여러분의 행정학적 실력을 쌓아가보는 시간을 저와 함께 갖도록 하죠. <clears throat> 앞에 누적되어 있는 문제들도 여러분 꼭꼭 한번 보십시오. 여기 있는 문제들을 파이널 600제에 있는 문제인데 제가 직접 만든 문제인데 지금 시험에도 아주 그대로 적중되고 있고 좋은 소스의 주제들과 <clears throat> 문제들이 정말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죄송합니다. 자, 17번. 여러분과 또 촬영을 하려니까 목이 메여서 갑자기 <laughs> 재채기가 났습니다. 자, 17번 지방교부세에 대한 설명입니다. 교부세. 이 교부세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 시간에 아주 강조했었고 항상 나온다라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된다고 했죠. 또 나왔었고. 자, 보통 교부세는 특정 재원이다. 특정 재원이다. 보통 교부세는 일반 재원, 일반 재원의 성격을 갖고 있죠. 네. 특별교부세가 특정 재원입니다. 재정역 지수가 1을 넘으면 특별교부세 아니요. 이 재정역 지수는 어디? 보통 교부세의 교부 기준으로 사용하는 거지 특별교부세의 교부 기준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닙니다. 자, 세 번째, 부동산 교부세 종합부동산세의 20%가 아니라 이건 뭐 100%죠. 오히려 소방안전교부세가 바로 20%죠. 담배소비세의 20%. 네, 그 수치들을 꼭 확인하고 외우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 너무 디테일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아니에요. 이 교부세에 대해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될 사항입니다. 네. 수험생 여러분들이 너무 자의적으로 아 이건 뭐 몰라도 되겠지, 아 이건 해야 되겠지 이런 식으로 너무 선정하지 마시고 제가 수업 시간에 알려주는 대로 이건 알아야 됩니다 하는 것들은 알아두시고 몰라도 됩니다 하는 것 넘기시고 이렇게 구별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네, 간혹 이걸 자꾸 너무 자기 주관에 의해 가지고 특히 수험생 주관에 의해서 아 이런 건 안 나오던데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처음부터 제거하거나 배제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 해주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. 자, 4번 소방안전교부세는 교부 주체는 행안부 장관이다. 그렇죠. 행안부 장관입니다. 행안부 장관이 교부세에 대한 지방교부세에 대한 것을 다 쥐고 있고, 참고로 국고보조금 같은 것들은 누가? 보조금은 그렇죠. 기재부 장관입니다. 그 점에서 또 구별을 하고 계셔야 되겠죠. 자, 지방교부세에 대한 주요 문제, 오늘도 놓치신 분이 계시다면 이 문제를 토대로 해서 제가 만든 문제를 토대로 해서 꼭 내용 확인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 또 한 걸음 더 실력이 쌓이는 느낌이 드십니까? 좋습니다. 댓글 환영하고 언제든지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보겠습니다. 안녕.